네, 레위기를 계속 나누고 있어요. 우리가 거룩함에 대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음, 처음에 우리 레위기를 시작을 하면서 레위기가 너무 어렵기만 한 책이 아니고 어, 읽기 어렵고 듣기 어렵기만 한 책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계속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수록 참 어렵죠. 거룩함이 무엇인지 어려, 어려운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적인 것들뿐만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거룩함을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살아내는 중에 그것을 나타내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았기에, 하나님을 닮기에 우리가 거룩함을 나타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랑을 나타낼 수 있다고 했는데 사실 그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생각을 해봐요. 그럼 우리가 쉬운 것만 하면 살 수는 있을까? 어, 쉬운 것만 하고 살 수는 없겠죠. 아니 대체 뭐를 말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거룩함, 알기도 어렵고 깨닫기도 참 쉽지 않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데 그래도 우리가 해나가야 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는 것, 그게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나누게 될 내용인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십팔 장, 십구 장, 이십 장 이렇게 함께 나누면서 그 중에 이제 십구 장을 함께 더 중심적으로 나누었는데 십구 장에서 반복적으로 나왔던 문구가 있었어요. 문구가 무엇이었죠? 나는 여호와이니라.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여호와이니라. 굉장히 시작부터 끝까지 몇 개의 구절들 속에서 계속 반복되는 그런 문구를 발견을 했었죠. 나는 여호와니라. 그런, 어, 말씀하신 뜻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했었죠? 나는 여호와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다 라는 그 사실을 너희가 꼭 기억해라. 그리고 너희가 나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들이다. 아, 그것을 방-, 분명히 반드시 기억해라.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 백성의 신분을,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그 모습들을, 나타내야 할 모습들을 기억을 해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십이 장 마지막 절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을 읽었는데요. 어, 이 부분에서도 이 문구들이 반복이 됩니다. 음, 오늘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삼십, 그 전에 삼십 절부터 벌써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삼십일 절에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리고 마지막 삼십삼 절에서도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짧은 네 개의 구절 속에서 세 번이나 나는 여호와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기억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을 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모습을 기억해야 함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신데요. 그것을 보는데 삼십삼 절에서 이런 특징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하신, 하시고 계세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출애굽기에서 이야기하신 내용이죠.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어떤 여호와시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너희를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하여 하신 일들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언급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강대국, 그 강한 나라, 이 애굽, 그 당시 굉장히 강한 나라였단 말이죠. 그 애굽의 속박 아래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말씀하고 계세요. 왜요? 왜 그러셨습니까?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면서 거기에다가 그 은혜를 반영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언급을 하고 계셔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건져냈다. 그 은혜, 그 은혜를 베푼 나 여호와니라. 그리고 그 은혜를 어디에서 반영을 해야 되느냐? 삼십일 절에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은혜로 애굽 땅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살아가도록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계시다는 것이죠. 왜 그래야 하느냐? 왜 그렇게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야 하고 구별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느냐? 먼저는요, 계명을 지키라고 하시는 분, 명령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백성을 삼으시고 그들을 친히 지켜가시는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 삼십이 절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하시냐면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성호, 거룩한 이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담은 이름, 반대로 속되게, 욕되게라는 말이에요. 더럽게 만들다라는 말입니다. 전혀 어울릴 수 없는 두 가지의 개념, 거룩함, 성호, 속된, 더러운 두 가지의 상반되는 두 개념을 그 사이에 놓여있는 이들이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라는 거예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지키느냐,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것에 따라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세상 가운데서 높여질 수도 혹은 욕되게 멸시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동시에 그런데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함을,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의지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지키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아니, 그럼 대체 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도록 계명을 지키라고 하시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께서 친히 지키시는데 어, 뭐 또 하나님의 의지로 하나님의 그 지키시는 그 의지가 있는데 누가 어떤 무언가가 그 어떤 의지로 이 거룩하심을 더럽힐 수 있겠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더럽혀질 수가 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친히 지키실 수 있는 그 거룩하심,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그 거룩하심, 완전한 거룩하심인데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왕권과 절대 통치권을 나타내시면서 그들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안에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지켜나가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누구도 흔들 수 없고 하나님이 친히 지키시는 건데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지켜나가시겠다고 그렇게 백성들을 사용하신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십니까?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는 여호와요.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 십구 장에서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그 말씀처럼 반복되는 것처럼은 만큼은 아니지만 이십일 장 그리고 이십이 장에서 계속 반복되는 문구가 있어요. 무엇이냐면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거룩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럼 왜 이런 문구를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하셨는가 하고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의 내용을 보니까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반 제사장들 그리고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 어떤 이야기하는지 봤더니 일반 제사장들의 장례 그리고 결혼에 대한 규례, 그리고 대제사장의 장례와 결혼에 대한 규례가 먼저 나옵니다. 이 제사장들, 특히 이 대제사장들에게 너무 가혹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런 규례가 있어요. 어떤 규례냐면 일반 제사장들은 가까운 친족들의 시신만을 접촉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것만 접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장례만 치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에만 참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외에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시신에 접촉해서도 안 되고 장례에 참석할 수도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슬픔을 표해서는 안 된다고 말해요. 그런데 제, 대제사장은 더합니다. 가까운 친족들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자신의 부모가 돌아가신 경우에도 시신에 접촉을 할 수 없었고, 그러니까 장례를 치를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를 지켜야만 했어요. 슬픔을 표하는 것도 물론 금지가 되었습니다.
장례에서뿐만이 아니라 결혼에서도 굉장히 까다로운 조건들을 따라야 했습니다. 일반 제사장들은 엄격했고요. 대제사장들은 더 훨씬 더 엄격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는 게 육, 육체적인 결함이 있는 이 제사장들은 제사장의 업무를 수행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것들, 눈이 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팔다리가 상하고 피부병, 생식력을 잃은 자까지 제사 업무를 수행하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제단에, 제단에 가까이 갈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성물을 먹을 수는 있었어요. 그래 이게 단순히 제사장들에게만 해당되는 조건이 아니었습니다. 이 다친고 상한 것들. 이십이 장에 들어가면요, 육체적인 결함이 있는 제물들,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물들은 육체적인 결함이 있는 것들은 제단 위에 제물로 드릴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눈이 먼 것, 상한 것, 고름을 흘리고 종기가 난 것들, 생식력이 상한 것들 제물로 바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사장, 제물들, 차별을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무엇을 의미하시는 거냐면 흠이 없어야 한다. 흠이 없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는 제사장 흠이 없어야 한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 제물 흠이 없어야 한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거룩함을 받으셔야 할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이 성물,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쳐진 그 제물, 거기에서 제사장들에게 돌아가는 음식들에 대한 부분에서도 이것을 보게 돼요. 제사장들은 정결해야 했습니다. 부정과 죽음과의 접촉을 피해야 했어요. 혹여나 그런 정결함을 잃었다면 정결법에 의해서 다시 정결해지기 전까지는 성물을, 그 제물들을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길 경우에는 죽음을 당할 수도 있다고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거룩함과 부정은 분리되어야 한다. 하나님께 나아갈 자들은 거룩해야 한다. 흠이 없어야 한다. 그것을 오늘 말씀에서 의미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제사장들도 제물도 흠이 없어야 한다. 참 그런데 너무도 하시죠. 가까운 친족들의 장례만 참여할 수 있고 심지어는 제사장들은 부모의 장례도 안 돼요. 거기다가 슬퍼하지 말라고 정말 여러 가지 규례들 빡빡하게 억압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억눌려 있는 그렇게 정말 엄격한 그것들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게 단순히 그거 그런 엄격함, 그런 억압, 그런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분명하게 이것을 주신 이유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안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자 하시는지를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 자들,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들이, 자들이 하나님께서 거, 친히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들을 친히 거룩하게 하실 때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계세요. 그럼요, 먼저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는 것에 대해서 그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잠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사야 육 장에 보면요, 이사야가 선지자로 부름받는 장면에 대해서 이렇게 보게 돼요. 이사야가 환상을 봅니다. 이렇게 환상 중에 어떤 것을 보았냐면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계세요. 거기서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찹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스랍들, 천사들이죠. 천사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섰는데 이 하나님을 모시고 선 천사들조차도 두 날개로, 한 쌍의 날개로는 눈을 가려야 했습니다. 얼굴을 가렸어요. 그리고 다른 한 쌍의 날개로는 발을 가리고요. 그리고 두 날개로는 납니다. 여섯 쌍, 여섯 개의, 세 쌍의 날개가 있거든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로 볼 수가 없고 그들의 발을 내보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스랍들이 뭐라고 외치냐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극진히 높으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최상급으로 정말 가장 높게 높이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본 이사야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부정한 자신이 거룩하신 만군의 여호와를 보았다고 두려워하고 있어요. 망하게 되었대요. 나는 끝장났구나. 나는 이제 완전히 죽었구나. 그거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거룩 그 자체인 하나님을 보니 자신의 그 부정함이 더욱 크게 느껴지고 그 거룩하심 앞에서 자신의 그 부정한 존재가 다 무너져 내리는 것과 같이 철저하게 자신의 죄성을 인식하게 되고 이 이사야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침해할 때 죽임을 당하는 장면들 종종 성경에서 보거든요. 우리 레위기 십 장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들이다가 죽은 모습들, 그리고 나중에 사무엘에 보면 그 우, 웃사가 이제 언약궤를 손에 댔다가 죽임을 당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그렇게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이사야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니 나는 이제 죽었구나. 도저히 내가 살 수가 없구나. 망하게 되었구나. 그런데 이때 하나님의 은혜가 이사야를 덮습니다. 어떤 은혜를 베푸시느냐? 스랍 중에 하나가 제단에 핀 숯을 가지고 이렇게 이사야에게 와서 입에, 입술에 숯을 댑니다. 그리고 말해요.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이사야의, 이사야의 악을 제하시고 죄를 사하십니다.
오늘 레위기 본문에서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말씀을 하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 말씀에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아까는 그렇게 두려워 떨면서 나로 다 망하게 되었도다. 그렇게 그렇게 두려워 떨던 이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낼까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담대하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할 수 있었던 그 무엇 때문이었죠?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악이 제하여지고 죄를 사하여진, 그렇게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부름을 받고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해 나가고 하나님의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세요. 완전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거룩하게 하심이 있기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하나님을 섬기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 생각해 볼까요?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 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조금 자세하게 다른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도 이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좀 더 자세하게 기록이 돼요. 예수님께서 한 배에 이렇게 오르셔서 무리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있던 그 시몬 베드로에게 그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그 전에 밤이 새도록 수고했는데 고기를 못 잡았거든요. 그냥 그물만 고치고 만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어업이요. 어업이 누구의 전문입니까? 베드로가 전문가예요. 예수님은 목수세요. 예수님 요, 아버지 요셉이 목수잖아요. 그런데 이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을 따릅니다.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히게 돼요. 그리고 나서 베드로, 베드로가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의 무릎 앞에 엎드립니다. 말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 많은 고기를 잡게 해주셨는데 그럼 어, 예수님 매일매일 이만큼 고기 잡게 해주세요. 이래도 모자랄 판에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라고 고백한단 말입니다. 거룩하신 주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발견해요. 자신은 도저히 가까이 갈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셔요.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리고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길 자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주님, 그리고 주님의 그 명령에 따라가도록 이끌어주시는 주님, 그런 주님을 섬기고 예배할 자들, 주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야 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또한 그 앞에 나아가는 자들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서 그것들을 드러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면 그러면 이 거룩하게 하시는 가운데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에 대한 그 규례들이 십칠 절부터 이렇게 쭉 나옵니다. 거기서 흠이 없는 것들을 바치도록 하셨잖아요. 결함이 있는 것들은 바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합당한 제물, 바쳐질 수 있는 제물에 대해서 표현하는 말이 무엇이냐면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내용에서 반복되는 말이 또 있어요. 기쁘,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이니라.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뭐예요? 기쁘게 받으심. 기쁘게 받으심. 무엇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겁니까? 흠이 없는 것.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이름을 높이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낼 예배는 흠이 없는 예배, 즉 바른 예배여야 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며 우리를 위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거룩하셨, 어떻게 거룩하게 하셨느냐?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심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에 합당하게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과의 완전한 화목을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를 거룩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를 돌아보면 어때요? 여전히 우리는 흠도 많고 허물 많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던 베드로, 그 이후에 쭉 내용들을 보면 여전히 완복, 완벽하지 않은 그의 모습들, 흠이 있는 모습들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경을 통해 보잖아요. 우리는 어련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베드로가 성장해 나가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 가운데 서는 그 모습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과 더불어 화목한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된 우리, 거룩하게 하신 우리를 우리가 이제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이겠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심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드릴 바른 예배입니다. 우리가 드릴 바른 삶이에요. 로마서 십이 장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을 해요. 십이 장 일 절에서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무엇을 드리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몸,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 바른 예배라는 거예요. 우리의 몸을 드리라고 했다고 구약처럼 그 제단 위에 우리 몸을 불태워요? 그게 아니잖아요. 무엇입니까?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흠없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없는 존재로 새롭게 변화되게 하신 그것을 우리는 굳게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하신 뜻을 우리는 날마다 분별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것, 우리가 나타내야 할 거룩함을 바라볼 때 가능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별했다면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했다면 행해야 합니다. 지켜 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온전하게 하나님께 대하여 나타낼 그 거룩함, 바른 예배, 바른 섬김, 그것도 분명히 나타나야 하며 동시에 우리의 삶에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모습 속에서도 온전한 그런 삶에서의 거룩함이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거룩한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그 바른 예배로, 거룩한 예배로 나아갈 수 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고 세상 가운데서 그것을 드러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으로 우리가 교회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세상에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도 칭찬과 존경을 받는 그런 거룩한 사람, 그리고 거룩한 예배, 거룩한 삶을 하나님을 닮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우리의 거룩한 삶의 모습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우리의 영적 예배로, 우리의 삶의 예배로 충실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